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트루라운드의 조부장입니다. 오늘 나온 차량은요, 차는 저기 따끈따끈한 아우디에서 나온 아우디 큐 쓰리입니다. 자, 자, 경쟁차는 뭐가 있을까? 아까 말씀드렸듯이 가장 먼저 딱 떠오르는 거는 bmw 엑스 원, 엑스 투 뭐 이런 것들이 있을 거고, 벤츠에서 나오는 GLE 있을 거고요. 그 다음에 볼보에서 나오는 엑씨 사십이 있는데, 아, 다 좋은 차예요. 다 좋은 차인데 그 중에 가장 최강자가 누굴까? 이 중에 뭘 살까? 그렇게 고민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, 아마 다른 건 몰라도 어, 사이즈나 편의성에서는 아마 이게 갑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. 왜냐면은 동급 차량에 비해서 저도 깜짝 놀랐는데 그냥 실내 공간이 되게 넓어요. 그래갖고 아마 사이즈로는 그럴 것 같고, 하지만 또 뭐 이것저것 막 가격이랑 다 고려했을 때 아, 벤츠의 아, 지엘에이도 괜찮을 것 같고요. 거기 또 에이엠지라는 고성능 라인도 있고, 또 그리고 아니면은 뭐 bmw 엑스 원, 엑스 투도 괜찮은 것 같고, 엑스씨 뭐 사십 뭐 요즘 볼보도 많이 아, 차가 잘 나온다 그래갖고 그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, 어, 되게 박빙 같아요. 하지만 뭐 사이즈를 선호한다, 아니면 좀 깔끔한 외관을 원한다, 그러면 이 차도 나쁜 차량은 아니지 않나, 그런 경쟁사에 비해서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자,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보면요, 우선 여기에 풀 스크린이 들어가나요? 여기 보통 아우디가 요즘 제일 많이 밀고 있는 이 풀 스크린, 또 다른 타 회사에서도 많이 나오는데 참 보기 편하고 어떻게 보면은 어, 제일 뭐 선구자라고 할 수 있는데, 뭐 이제는 이제 기본 사양이 돼갖고 뭐 그렇게 뛰어난 것까지는 못 느끼겠고요. 하지만 좋은 것 같아요. 가운데 쪽으로 오면은요, 이 스크린도 이게 풀 터치 스크린이고요. 그 다음에 또 장점이라고 하면은 이게 느낌이 이렇게 누를 때 빠르빨리 respond 되는 그런 느낌이 참 좋아요. 애플에서 나오는 애플 카플레이, 그 다음에 안드로이드 오토, 이게 다 서포트가 되기 때문에 혹시 내비를 쓰거나 그럴 때에는 아주 편해요. 그거 요즘 누가 여기 있는 내비 잘 안 쓰잖아요. 그 여기다 핸드폰을 연결해서 쓰면은 지도도 편하게 보이고 해서 업데이트된 지도를 늘 볼 수 있는 그런 기능까지 되니까 그런 건 참 좋은 것 같고요. 그다음에 보통 이제 차 이렇게 문이나 이렇게 쫙 보면은요, 가죽으로 해서 이렇게 짱 고급지게 이렇게 해놨어요. 근데 약간 플라스틱 재질, 이런 싸구려 재질이 되게 많이 보여요. 그런 게 조금 아쉽고, 요런, 요런, 요런 옆에도 플라스틱 재질로 다 만들었는데 이런 것들이 다 플라스틱인데, 그리고 카본같이 생긴 이런 고무 재질 이런 것도 다 있는데, 조금 이 S라인육을 했으면은 조금 더 고급지게 만들었으면 어땠을까, 고급 자재를 좀 써서요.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. 요거 에어컨 시스템, 요거는 다른 요즘 고-, 에이 식스나 이런, 이런 차량을 타시면은 여기도 풀 스크린으로 들어가요. 근데 그게 아니라 이거는 약간 매뉴얼식으로 썼다, 그런 거는 원가 절감도 있을 거고, 요즘 뭐 칩 부족 현상이라 그럴 수도 있는데, 뭐 아쉬웠다면 아쉽지만 이만큼 또 차를 싸게 판다면은 뭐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. 그리고 여기서 가장 칭찬해야 될 거는 이 panoramic sunroof죠. 아주 개방감이 크고 좋은 이 panoramic sunroof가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외관으로 한번 가볼게요.
이 차를 제가 처음 받았을 때는 제가 이 차가 큐 파이브인 줄 알았어요. 그렇게 외관도 조금 볼륨감이 있고 작은 차라고는 전혀 안 느껴져요. 지엘에이나 엑스원은 옆에 있으면 어, 차 작다 이렇게 느끼는데 이거는 진짜 큐 파이브라도 어, 해도 속을 만큼 차 사이즈가 작지는 않아요. 아, 물론 실내 공간도 그렇고요. 외관에서 봤을 때 모양도 참 이쁘게 빠지고 참 좋은 차 같아요. 아, 우리 또 아우디는 헤드라이트가 중요한데 헤드라이트가 이쁘긴 한데 요거는 다른 것처럼 이렇게 뭐 엘이디가 이빠이 들어간 그런 헤드라이트는 아니네요. 그리고 이제 차 옆에 보면은 당연히 S라인이라면은 요런 S라인 로고가 있을 거고요. 뒤도 이렇게 돌아가서 보면은 이게 원래는 쿠페형 같은 에스유브이인데 그렇게 쿠페형 같은 느낌은 크게 안 드는 것 같아요. 트렁크 공간을 한번 보면은요, 우선 전동으로 이렇게 트렁크가 열리고, 어, 그 등가는 생각 외로 넓어요. 좀 지저분한데 골프채 한 두 개 예상합니다. 맥주로 치면은 아, 맥주 한 삼백 병 들어갈 것 같아요. 차박, 차박 가능할 것 같아요. 차박에 뒷자리 다 젖히면 한 두 명 정도, 사랑하면은 두 명이서 충분히 잘 수 있습니다. 뒷자리는 제가 딱 앞에 운전하는 대로 앉았을 때, 아이고, 공간이 어 생각외로 많이 남습니다. 제가 키가 백칠십이 좀 넘는데 백칠십삼 이렇게 되는데, 제가 의자를 되게 뒤로 빼는 스타일이에요. 앉을 때. 그래도 무릎이 이 정도 남아요. 꽤 많이 남죠. 이 정도면. 이렇게 앉았을 때 헤드룸도 어 이거 좀 움푹 파여서 그런지 어, 꽤 많이 남아요. 이렇게 이 정도면은 뭐 한 십 센티미터 이렇게 정도 남는 것 같아요. 의자도 뒷자리 어, 생각외로 편해요. 되게 편하네. 그리고 여기 가운데 여기에는 컵 홀더가 이렇게 나오게 돼 있고, 어, armrest도 이렇게 쓸 수도 있고, 어, 은근히 아이디어네요. 아이디어가 좋네요. 그리고 편하고, 이걸 제꼈을 때 이제 삼 열인데 가운데는 그냥 앉지 마세요. 예. 총평을 한다면은요, 어, 이 차 결론은 십 점 만점에 한 팔 점 줄 것 같아요. 팔 점 정도 줄 것 같고, 아, 그 이유는, 어, 차가 가격이 우선 이렇게 고가형 그런 SUV 가격대가 아니고 삼만 팔천 불, 한국 돈 한 사천만 원 정도에 살 수 있고, 또 중고차를 한 삼천만 원 정도에 일, 이 년 된 거를 살 수 있다 그러면은 굉장히 매력적인 차라고 생각이 들어요. 꼭 대형 에스유브이를 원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어, 뭐 소형이라든지 주차장 사이즈나 뭐 연비 아니면은 유지비 때문에라도 좀 소형을 원하시는 분들이 있을 때에는 이 차는 아주 좋은, 어, 선택 중 하나라고 생각이 들고요. 승차감 같은 거는 물론 S클래스급 이거는 안 나와도, 어, 이 차 급에 대해서는, 어, 급에 비해서는 좋은 승차감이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리고 특히나 엔터테인먼트 시스템, 그 다음에 외관 디자인 이런 게 되게 그래도 잘 나온 편이기 때문에, 어, 저는 되게 만족할 것 같아요. 이 차를 사면은. 이런 차를 어떤 사람한테 추천하냐? 그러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한 네 명 가족까지 될 것 같아요. 뭐 가족들이 다 뭐 이 미터고 막 키가 엄청 크고 그러면 할 수 없는데, 뭐, 뭐 일 미터 칠십, 팔십 이 정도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 한 두세 명 있고 애들 있고 뭐 그러면은 뭐 충분할 것 같아요. 뒷자리도 제가 탔을 때, 어, 충분했어요. 장거리 가도 괜찮을 정도의 뒷자리가 되고요. 트렁크 사이즈도 되게 넓고 하기 때문에 요즘 뭐 차박도 하고 여행도 하고 하는데 아주 유용한 차 같아요. 또 사륜구동 시스템도 있고 안전장치도 많, 안전장치도 많고, 어, 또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이런 것도 워낙 잘 돼 있기 때문에 뭐 놀러 가기도 좋고 전천후 자동차 같아요. 만약에 어디 놀러 갔다가 눈과 비가 몰아치는 그런 날씨를 만나도 집에 남들보다 조금 더 안전하게 올 수 있는 그런 자동차이기 때문에 좋은 차 같습니다. 어, 저보고 이 차를 사라? <laughs> 아, 죄송하지만 저는 안 살 것 같은데 저는 초대형 에스유브이를 좋아해요. <laughs> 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 엑스 세븐이라든지 지엘에스 이런 거를 더 좋아하기 때문에 그런 차가 있으면 돈만 되면 사고 싶고요. 그 이유는 그냥 지금 제가 타는 차가 워낙 초소형 자동차이기 때문에 약간 언밸런스 되는 그런 차를 사고 싶어서 그런 것 같고요. 그거는 제가 필요하지 않아서지 절대로 나쁜 차는 아닙니다. 여러분도 어, 차를 살 때에는 여러분이 필요한 차가 제일 좋은 차지 꼭 사-, 남들이 좋다는 차가 최고의 차가 아니기 때문에 그걸 한번 참고하시고, 이런 소형 에스유브이를 사셔야 되시는 분은 한번 이 차 저 차 한번 운전해 보세요. 운전해 보시고 여-, 여러분들 한번 느껴보시고 어떤 차가 가장 좋은 선택의 조건인가, 어디가 디스카운트 제일 많이 해주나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하셔서, 그리고 이 영상을 또 참고도 한번 하시고 하셔서 여러분들이 한번 좋은 차량을 선택했으면 바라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 더 좋은 컨텐츠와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. 아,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어, 트루라운드 조부장은 다음번에도 그냥 달립니다. 어? <laughs> 아, 다음 시간에 또 더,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그 다음에 댓글 남겨주시면 여러분이랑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